네, 안녕하십니까. 원퍼센트의 김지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수입 차량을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수입차 진행하면서 체크해야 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첫 번째로 뭐가 있을까요? 가장 기초적인 할인율이 있을 겁니다. 내가 진행하려고 하는 브랜드의 차량별 각 수입사들이 있을 거예요. 그 수입사별로 할인율이 얼마인지 대표님께서 분명히 비교를 해보셔야 합리적으로 진행을 하시겠죠. 자, 두 번째로는 대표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이 과연 그 수입사별로 존재하는지, 과연 지금 독일에서 언제쯤 건너올지에 대해서 대표님들 분명히 체크를 해두셔야겠죠. 자, 세 번째로 과연 그래서 내가 수입차를 언제쯤 진행하는 게 가장 좋은 조건으로 할 수 있겠냐, 이게 세 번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들 지금까지 수입 차량 어떻게 진행하셨나요? 오늘 제가 그 솔루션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할인율입니다. 할인율이라고 하는 거는 수입차에만 존재하는 조금 특이한 제도인데요. 수입 차량을 좀 더 전략적으로 판매하기 위한 수입사의 프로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할인율은 차량가를 낮추는 가장 기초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대표님들께서도 수입 차량을 진행해 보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현재 진행을 하고 계신 분들은 많이 들어보시고 지금 알아보고 계시는 중이실 거예요. 수입차 할인율을 알아보시면서 좀 한 가지 문제점 아닌 좀 의아한 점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제 지인 중에서 이 클래스를 진행하는데 할인율을 300을 받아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나도 이제 300이겠지 해가지고 집 앞에 있는 전시장으로 가봤더니 할인율이 300이 아니라 200이었던 거야. 그런데 며칠 있다가 다른 지인이 똑같은 차량을 다른 전시장에서 보고 왔는데 할인율이 350만 원이었던 거예요. 분명히 세 사람 다 같은 차량으로 진행을 하는데 왜 할인율이 달라지게 되는 걸까요? 자, 그 이유는 바로 브랜드 아래에 여러 가지의 수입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이제 벤츠로 예를 들게 되면 뭐 한성모터, 효성, 모터원, KGC, 교학, 진모터 등등의 여러 가지 수입사들이 있습니다. 각 수입사별로 취급하는 차종이 살짝씩 다르고요. 차량을 매입해오는 물량 자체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차량이라 하더라도 재고가 많은 곳은 고객들이 좀 더 차량을 구하기 쉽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들이 몰리게 되겠죠. 하지만 작은 수입사는 조금 이름도 좀 생소한 것도 있고, 그런 이제 소규모 이제 새로 생기는 수입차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이 잘 몰라요. 전시장도 주로 이제 수도권 쪽에 배포되어 있지 않고 다른 지방 쪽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생소하신 곳들이 있으실 거예요. 뭐 이런 곳들에서는 솔직히 고객 유치가 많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바로 우리나라 또 어떻습니까? 입소문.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가장 빠른 것 같아요. 자, 이런 작은 수입사나 아니면 재고가 좀 한정적으로 있는 수입사는 고객님들께 판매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바로 이 할인율을 재고가 많은 수입사보다 많은 할인율을 배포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규모가 작고 재고를 많이 확보하지 못한 수입사 같은 경우는 재고가 많고 대표님들께 많이 알려진 수입사와 경쟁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어요? 바로 이 할인율을 대표님께 더 많이 제공해드리는 전략을 세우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입사별로 할인율을 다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와, 근데 이게 또 어려운 게 있어요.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어디 전시장을 방문하기도 조금 무서운 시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앞에는 한성자동차가 있는데 사실은 이제 들어보니까 할인율이 뭐 바바리안이 좋고 모터원이 좋다고 하더라. 근데 이 전시장까지 가기에 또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해서 상담도 받으셔야 되고 하는데, 이런 불필요한 시간들과 대표님의 귀하신 시간을 저희들이 아껴드리기 위해서 저희 이제 컨설턴트들은 각 수입사별로 다 정보를 받아서 대표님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께서는 저희 쪽으로 전화 한 통화만 주시면 각 수입사별로 뭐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차량이 E클래스라고 하시면 이 E클래스라고 하는 차량에 대한 할인율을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재고인데요. 수입차는 국산 차량과 다르게 계속 계속 생산이 되어져서 유통 시간이 이렇게 짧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시다시피 수입차는 말 그대로 공장이 해외에 있는 거죠. 해외에서 차량이 생산이 돼가지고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데까지 기간이 보통 한 2달에서 3달 정도가 걸립니다. 근데 또 해외에서도 요즘 코로나가 좀 심각하기 때문에 공장에서 약간의 문제라도 생기게 되면은 바로 이 재고 확보에 대한 차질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대표님들께서 원하는 차량을 직접 골라가지고 주문이 들어가서 독일에서 차량이 건너오게 되는 경우는 극히 소수입니다. 사실은 이제 벤츠를 예로 들면 벤츠 코리아에서 한 해, 올해 동안에 차량을 판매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 계획에 따라서 발주가 들어가게 되고요. 뭐 인기 있는 차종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발주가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1월 달에 벤츠 E클래스 차량이 독일로 발주가 50대가 들어갔어요. 자, 그 중에 발주가 들어간 차량들 중에서 20대 정도가 하얀색 차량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검정색이나 흰색 차량이 보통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인데요. 흰색 차량이 20대가 들어오는데 그 달에 이 차량을 원하시는 고객님께서 약 한 100명 정도가 되면은 경쟁이 정말 과열되게 되는 거죠. 물론 이런 이유 때문에 할인율이 좀 낮아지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 100명들 중에서 내가 과연 이 차량을 선점을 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 방법은 바로 대기인데요. 바로 이 대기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대표님들께서 은행에 가셔서 번호표를 뽑아두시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번호표가 있어야지 나머지 고객님들보다 차량을 빨리 받게 되는 거죠. 당연히 번호표는 빨리 뽑으면 뽑을수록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달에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런 배정 대기 상태도 대표님들께서는 너무나도 정보가 열악하게 되어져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컨설턴트들한테 문의를 주시면 각 수입사별로 배치되어져 있는 저희 제휴 딜러분들께서 정보를 다 공유를 해주십니다. 자, 이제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취합해서 대표님들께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재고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수입 차량을 지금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진행하기 가장 좋은 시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근데 대표님들께서는 많이 오해를 하고 계세요. 연말과 연초 이 사이 중에서 가장 수입 차량을 진행하기 좋은 시기를 연초나 연말로 알고 계세요. 하지만 연말과 연초는 아시다시피 연식이 변경되는 시점이고 수입사에서는 재고를 남겨두면 안 되기 때문에 재고를 모두 한 9월에서 10월 중에 다 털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 할인율도 적어지게 되고 대표님들께서 원하는 재고도 거의 없게 되는 거죠. 사실 수입 차량 진행하는 가장 좋은 시기는 3월부터 한 9월과 10월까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대표님들께서 차량을 진행하시려고 한다면 마침 또 이번이 1월 달이네요. 1, 2월부터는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표 계약 대기에 들어가셔서 차량을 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너무 기다리는 게 지치겠지만 대표님께서 계약금을 걸어두시고 차량 대기에 들어가 계신다라고 하면은 저희 컨설턴트 그동안에 쉬고 있지 않죠. 중간에 취소가 나오는 차량이 있을 거고요. 중간에 입항되는 물량이 갑자기 많아질 때도 있을 겁니다. 그 시기를 대표님들께 바로바로 알려드려서 빠르게 그리고 가장 많은 할인율로 진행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대기 중이신 분들도 혹시라도 다른 재고나 할인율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전국에 어디에 있든지 대표님들께 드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입 차량 진행하는 방법을 이 세 가지 단계로 한번 대표님들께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더 많은 영상과 자료들을 준비해서 대표님들께 더 고급적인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